지금 성남 쪽에서는 롯데가 아예 안 보인다는데, 여기서는 뭐 아주 잘 보이진 않아도 뭐 이 정도면 잘 보이는 거예요. 요즘 대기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 정도면 잘 보이는 거지. 서문교회도 잘 보이는데, 서문교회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을까? 일 킬로미터? 둔촌 아파트도 한 일 킬로미터 정도? 여기 둔촌 아파트인데 이것도 잘 보이고. 근데 성남에서는 아예 안 보인대. 와, 이게 말이 돼? 성남에서 여기 해봐야 뭐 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? 성남에서는 롯데가 지금 실루엣도 안 보인대요. 그림자도 안 보인다는데, 오히려 여기는 지금 앞산이 잘 안 보이네. 앞산이 잘 안 보이고, 이 서울 쪽으로는 잘 보이는데, 주선 아파트 이것도 뭐 이 정도면 잘 보이지. 야, 그럼 성남 쪽에만 억수로 뿌려놨단 얘기네 지금. 성남 쪽에 억수로 뿌리면서 이제 이쪽으로 온다는 얘기야. 야, 거리가 얼마나 된다고 그렇게 차이가 나면 되냐고.